야, 이제 파이어! 안녕하세요, <laughs> 캠꿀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캠꿀남입니다.
아, 뭔가 되게 오랜만에 인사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오늘 급하게 난 전화해가지고 야, 내일 바로 사무실 와서 이거 해야 되니까 나와!
되게 어색하긴 한데
한 이유가 뭔데?
오늘 세간에 이제 이슈가 된 유명한 많이 팔린 그런 버너들 갖고 왔어요.
음. 음. 아, 그리들 전용 버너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리들 전용 버너.
음.
근데 우리들은 색다름을 추구하잖아.
음.
그래, 오케이, 고기 굽기는 좋다 이거야.
음.
근데 고기 굽기도 좋고 물도 빨리 끓고 라면도 보통 보면 우리 저번에 라면 끓이는 거 누가 더 빨리 끓이는 그런 영상 찍었잖아요.
음. 아, 한, 한 개 한 개 끓이는 거.
어, 그렇지. 근데 거기서 누가 캠핑장 가서 라면 하나 끓여 먹나?
음, 그치. 보통 네 개, 많으면 다섯 개 끓여 먹으니까.
보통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많이 끓여 먹으니까 보통 네 개 기준 물이 한 이 리터 정도 들어가지.
음.
그러니까 물, 음, 물 이 리터를 넣었을 때 어떤 버너가 물을 더 빨리 끓게 만들 것이냐.
아, 음. 음. 아, 그 실험을 하려고 그런 거구나.
그래서 불렀지.
음.
그래갖고 이 양은 냄비에
음.
물 이 리터를 넣고 어떤 버너가 더 빨리 끓는지 대신, 그렇지, 실험하는 거지.
음. 음, 실험하는 거네. 어.
그래서 일단은 원래 뭐 그리들 전용 버너만 갖고 왔는데 옛날에는 이 헬파워 스토브도 그리들 전용 버너로 사용을 했었지.
음. 아, 많이 사, 많이 사용했었지요.
근데 이제 중간에 불이 모여 있으니까 고기가 타니까 이제 밖으로 이제 분출시켜주는 그런 버너들이 많이 나왔어.
음. 퍼,
근데 왜 들고 왔냐?
아,
우리가 저번에 저번, 어, 저번 실험 라면 하나 끓이는 실험에서 일 등 했던 게 헬파워 스토브니까.
시, 실험 때, 아, 일 등. 음, 그래서 얘는 일 등 한 거니까 챔피언 자격으로 나온 거고, 어, 여기는 이제 이 기준은 뭔데?
그렇지, 챔피언 자격으로 나온 거지.
이 세 개 기준은 뭔데 그러면? 얘는 챔, 얘는 챔피언이고, 어.
음, 챔피언이고 얘들은 요즘 세간의 이슈인 버너들, 핫한 버너들, 디자인이면 디자인, 뭐 고기 굽는데 잘 구워지는 건 잘 구워지는 거, 사람들이 많이 사간 그런 이제 버너들만 가지고 온 거지.
아, 핫한 버너들. 아, 음, 음. 아, 그럼 얘부터 소개해주면 돼. 얘가 좀 까니하게 생긴 얘부터 그럼 바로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고, 어.
어, 그래. 완전 소개하자. 얘는 티아라의 포르테, 포르테 버너라고 all black 버너예요.
음, 내가 들고 있을게. 음. 어, 포르테, 포르테 버너. 음.
그리고 이제 화력은 오천오백 킬로칼로리.
화력 오천오백. 무나 얘보단 작긴 하네.
작지.
어, 그럼 얘 그다음.
얘는 헬파워 스토브, 세컨드 스토, 스텝의 헬파워 스토브인데 이거는 총 화력이 칠천오백 킬로칼로리.
음. 헬파워 스토브 칠천오백 칼로리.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사이끼리의 스텔라, 어, 총 육천오백 킬로칼로리.
스텔라 버너 육천오백 킬로칼로리.
이거는 트루버의 사하라 프로. 어, 이번에 새로 런칭했다고 하는데 뭐 유튜브에도 나오고 뭐 이런, 어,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우리가 뭐 당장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 얼마나 좋은 버너인지.
사하라 프로. 음. 뭐 많이 나오긴 하더라 요즘. 근데 내가 이게 딱 한마디만 할게.
음.
이 버너는 근데 이 옆으로 테두리에도 불이 나온다고 해서 말이 많더라고 사람들이.
음.
좀 약간 유명하더라고 그걸로.
음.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음, 음.
근데 우리는 중요한 게 물이 어느 버너가 물을 더 빨리 끓는지에 대해서 checking을 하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 등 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뭐 까봐야 아는 거니까.
그치, 그 실험. 음. 나도 이게 일 등 할 것 같은데. 그냥 뭐 실험해보고 판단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리고 내가 어 원하는 버너 이거 어 난 이거 사면 되겠다, 이거 사면 되겠다.
그렇지.
자기한테 맞는 버너를 구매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음, 그렇지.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실험할 때 모든 조건은 똑같아요.
음.
물, 양은 냄비, 다른 거 없어.
음.
그 다음에 그 가스도 다 똑같은 걸로, 뭐 맥스, 여기 거 다 똑같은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버너만 다르게.
모든. 음. 음. 버너만 다르게 해서.
대신에 이 버너들의 최대 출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무조건 액출 모드로 해서 먼저 진행을 할 겁니다.
다 액출 버너잖아. 그리고.
음, 액출 버너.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바로 한번 실험 한번 시작. 아, 잠깐, 실험하기 전에 일단 저희가 그 소화기까지, 차량용 소화기까지 옆에 같이 놔두고 진행을 할 거라서 안전하게, 항상 저희는 안전에 유의해서 실험을 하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음. 안전하게. <laughs> 알아요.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본격적인 실험을 들어갈 건데, 실험 들어가기 전에 일단 공정성 있게 물을 한 번에 다 부어놓고 이제 화력을 한번 보여주고 그렇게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조수님, 물 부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본격적인 실험 들어가기 전에 일단 화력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예!
쩍쩍쩍. 일단 사이끼리 스텔라 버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차피 약간 액출로 진행한다 했으니까 일단 예열부터 한번 하고, 자, 사이끼리. 자, 화력 잘 보이, 잘 보이나요? 조수님?
잠시만요.
네.
주민. 어, 네, 잘 보입니다.
네. 자, 다음은 이제 뭐부터 들어드릴까요?
티아라 들어주세요.
티아라.
티아라.
티아라 포르테 버너부터 이제 가겠습니다. 포르테 버너는 압점 점화 방식이 아닌 라이 수동입니다. 수동. 자, 아, 제가 긴장을 해가지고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누가? 자, Let's go! 오, 화력이 좀 멋있긴 하네요. 자, 다음은 우리의 일 등 버너 헬 파워 스토브 갈게요. 와우. 자, 화력. 자, 다음은 트루버 사하라 프로.
사하라 프로.
여기에 불 나오는 거 보면 좀 신기할 거예요. 자,
오.
자, 이렇게 사이드까지, 가운데부터 해서 사이드까지 한번 화력 한번 보시죠. 예, 예, 불이 좀.
자, 이렇게 이제 화력 좀 보시다가 바로 이제 실험 들어갈 건데, 그때 이제 바로 조수님도 바로 와서 도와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실험은 이제 액출로 진행할 거죠. 이제 어느 정도 예를 들면 이제 액출로 뒤집어서 바로 냄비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액출을 할까요?
어, 네, 일단 냄비 자기 앞에 제가 놔둘게요. 일단 저도.
네.
자, 그럼 다 뒤집을까요, 일단?
하나, 둘, 셋.
네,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자, 이제 파이어!
어, 됐어. 파이어!
야! 갑니다.
하나, 둘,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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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뜨거. 어, 뜨거. 트루버 사하라 프로고요. 세컨드 스토브, 아, 세컨드 스텝 헬 파워 스토브, 티아라 포르테, 그 다음에 사이끼리 스텔라.
스텔라.
자, 이제 물이 끓어올리기 시작합니다.
뭐야?
아, 확실히 헬파워나 이런 것들은 가운데로 해서 열이 올라오는데 이게 옆으로 돼 있으니까 확실히 그런 건 있네.
음. 음. 트루버고요. 헬파워 스토브고요. 티아라, 스텔라.
덥다 더워.
음, 사우나 같다, 사우나. 이거 승부가 난 것 같은데요?
내가 봤을 때 트루버가 일 등,
트루버 일 등!
헬파워 이 등, 삼 등 티아라, 사 등 사, 무슨 스텔, 사이끼리, 사이끼리 스텔라.
사이끼리, 스텔라.
근데 못 따라오구나 옆에 버너는. 그럼 다, 다 끓는 까지 봐야 되지 않겠나?
다 끝난 것까지 한번 봅시다.
자, 일 등 트루버, 이 등 헬파워 스토브, 삼 등 티아라 포르쉐, 아 포르테, 사 등 사이끼리.
포르테. <laughs>
와, 여기서 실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실험이 끝이 났습니다.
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네.
와, 땀이 거의, 어?
라면 좀 넣을까? 라면, 라면.
다 했어 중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전체적으로 실험을 해봤는데 일단 일 등 트루버, 사하라 프로.
음. 트루버.
와, 근데 저는 사하라 프로가 일 등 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나도. 근데 아 근데 그것 딱 이거 난 실험 보면서 느꼈던 게 어떻게 보면 얘네 세 개는 가운데로 해서 불을 내다 보니까 사이끼리랑 포르테랑 어 헬파워 이 가운데로만 해서 열을 뿜으니까 당연히 난 이기, 이길 줄 알았어.
음. 세 개라는 게 사이끼리랑 포르, 포르테랑 헬파워, 헬파워 스토브. 어. 음. 음.
근데 얘는 옆으로까지 해버리니까 못 따라오지 않았나 약간.
불을 분, 그러니까 불이 안 그래도 강력한데 이제 양옆으로 이제 불을 분산시켜 주니까 이게 물 끓는 것도 보니까 중간에서도 끓어오르는데 양옆에서 맨 끝에서부터 쫙 끓어 보이는 게 보이더라고.
음. 음. 음, 음. 아 맞아. 어.
아, 그래서 아, 트루버 사하라 프로 다시, 다시 봤어.
어, 어.
다시 봤네 진짜. 음.
잘, 잘 만든 것 같긴 하네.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음.
그래서 일단 저희가 뭐 일 등 했으니까.
음. 근데 진짜 그리들 버너로는 제일 최적화된 버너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난 그리들 버너로만 그거 됐을 줄 알았는데 이게 라면 물 끓인데도 진짜 일 등을 해버리네.
음. 음.
그래서 넌 그래도 헬파워 버너가, 헬파워 스토브가 제일 좋아?
근데 좀 원래 사람은 변하는 거야.
어.
나 이제 트루버 프로, 어, 사하라 프로로 이제 갈아타야지.
트루버가 좋아?
근데 얘도 오래 썼다 내가.
음.
이거 우리가 내가 해가지고 지금 이, 삼 년 썼는데 이제 보낼 때 된 거지 이제.
음. 세 번은 쓸 때가 됐네.
어, 내 번호 이제 사용해야지 사실.
이 친구들은 일단 또 창고로 들어가게 되겠구만.
음.
그래서 총론, 일단 모든 버너든 고기, 라면 다 끓여 먹을 수 있지만 조금이라도 더 빠른, 한 가족끼리 갔을 때 조금이라도 더 빨리 라면을 끓여 먹고 싶으시다면 저는 트루버 사하라 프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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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빠르긴 하네. 근데 빠르긴 한데. 음. 어차피 이거 보고 선택은 구독자분들이 이제 뭐 보면서 비교해보면서 어 이게 괜찮네, 나 이거 살라 했는데 저거 살라 했는데 이거 살라 했는데 그거 보고 이제 뭐 이거 살 수도 있는 거고, 디자인이 예쁘면 이거 살 수도 있는 거고, 어 자기 자기 어 자기 취향에 맞게.
그렇지. 그렇지. 디자인에 따라 다른 거지.
음.
근데 원래 기능만 원하신다 그러면 트루버 사하라 프로.
음. 음. 근데
저, 저희 캠꿀남 믿고 딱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것도 약간 근데 감성 약간 이렇게 카키도, 카키 색상도 무슨 색상 있지? 그냥 감성이 카키색, 우리 우리 카키색
어, 카키, 카키 색상 있고 뭐 탄 색깔 있고, 그 다음에 헬파워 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색이고, 그 다음에 티아라 같은 경우에는 단색 검은색, 그 다음에 사이끼리도 카키 색깔밖에 없어.
단색. 이거는 티아라도 단색. 아 진짜 블랙 같은 건 없었나?
어, 카키 색깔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아 뭐 색깔이나 이런 거는 본인 취향에 맞게 원하시는 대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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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일 등, 이 등한 이 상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댓글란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공유를 해둘 테니까 그 찾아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어 근데 사람들이 안 뜨겁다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아이스 드라이 아이스 넣는 거 아니냐 이거 혹시 손 한번 담가줄 수 있나?
가위바위보 진 사람
어, 안 내면 가위가위보 넣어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영상 여기서 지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까? 우리 오랜만에 그럼 인사 그거 뭐지?
아, 캠핑은
음.
캠핑은 브랜드가 종목 아니에요.
<laughs> 어.
어떤 사람과 캠핑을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 어.
행복한 사람과 행복한 캠핑 되세요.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안녕!